The dome, 원형 건물은 사원이다. 그런데 나는 가리킵니다. 그 꼭대기, 뾰족탑을, 그 돔 건물의 뾰족탑을 가리킨다. 이런 말입니다. 그럼 어때요? 이 두 개를 합하고 싶은데 아까도 마찬가지로 돔이 중복되는 거죠. 돔하고 돔하고. 이걸 어때요? 뭐로 쓸 수 있습니까? it으로 쓸 수 있고 이것은 어때요? 사물이니까 which로서 접속사 기능까지 하는 which로 쓸 수 있습니다. 그렇게 바꾼 것이 어때요? 그렇게 바꾼 것이 이것인데 이게 어때요? 전부가 돔을 꾸미게 되면 돔 뒤에다 놓는 겁니다. 돔 뒤에. 그런데요. 보세요. 여기서 보면은 주어, 동사 이게 목적어 자리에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어때요? 이게 접속사 기능하기 위해서 앞으로 나가야 합니다. 이 which가, 여기 있는 which가 접속사 기능하기 위해서 앞으로 나가야 하는데 그때 아까 말했듯이 of는 그거하고 연결됐기 때문에 전치사의 목적어였기 때문에 나가는 게 어때요? 이 of는 또 뭐예요? 기억나시나요? Of로 시작되는 모든 전명구가 8, 90%는 바로 앞에 수식을 받을 명사나 대명사가 있으면 그걸 꾸미는 형용사구다. 기억나시죠? 예, 따라서 어때요? 이게 지금 한 묶음이에요. 그래서 또 이 전체가 의문사의 동료의식을 발휘해서 전체가 어때요? 앞으로 나간 것이 이겁니다. 그리고 비로소 주어가 온 겁니다. 즉 여기서 원래는 spire가 목적어인데 포인트하고 포인트에서 목적인데 어때요? 여기서는 주어 앞으로 나갔습니다. 왜? 접속사 기능하면서 which가 나가면서 of를 데리고 나가고 of는 또 그걸 꾸미는 spire를 데리고 가서 전체가 앞으로 나간 겁니다. 그래서 이런 문장이 된 것이고 이제 여기서 of which대로 뭐라고 합니까? 접속사 기능하면서 좀 자리를 바꿔달라. 그래서 어때요? 여기 있던 of which가 앞으로 나가서 된 것이 바로 이 문장이고요. 또 이걸 어때요? whose를 써버리니까 whose spire하고 역시 목적어였는데 앞으로 나간 겁니다. 그래서 이 세 개의 문장이 다 맞다는 겁니다. 지금 이 문장은 그래서 앞으로 나오면요. 세 개의 문장을 두루 쓸 수 있도록 연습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독해책에서 많이 필요하니까요. 이와 같이 세 가지 문장을, 세 가지 형식이 있다는 거, 다 맞는 문장이라는 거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예, 해석해 볼까요? 해석을 한번 어때요? 하나만 해보죠. 자, 전체 문장은 어때요? 이게 주어죠. 동사는 예, 요거죠. 보어죠. 크게는 이게 1번, 이게 마지막, 이게 2번 이렇게 되겠죠? 그런데 뭐가 있습니까? 주어를 수식하는 관계사 문장이 여기까지 들어와 있습니다. 그럼 어때요? 그 안에 다시 이게 1번이겠죠. 주어가. 두 번째가 어때요? 이게 2번 목적어니까 원래 3번이, 그 다음 어때요? 4번이 어때요? 니은, 리을, 으로 해석해주고 그 다음 어때요? 5번이 비로소 수식을 다 끝났으니까 주어를 하고, 그 다음 어때요? 6번이 보어가 마지막. 해석하면 어때요? 내가, 그 주어 다음 어때요? 2번이니까 내가 그 뾰족 탑을 목적어죠? 가리키는, 왜 는이 붙습니까? 가리키다가 는이 된 것은 바로 형용사를 해석한 겁니다. 형용사를 관계대명사 문장이니까 내가 그 뾰족탑을 가리키는 반구형 건물, 돔형 건물은 사원이다. 다시 한번 해석하면 해석 다 똑같은 거죠. 내가 그 뾰족탑을 가리키는 돔 양식의 건물은, 반구형 건물은 사원이다. 됐죠? 예. 자, 우리 이제 지금까지 해서 이렇게 하니까 어때요? 우리가 관계사의 모든 격을 다 한 겁니다. 이제 우리가 연습 문제를 해봅시다. 자, 연습 문제요. 자, I가 이 문장이 주어입니다. 동사가 carry out 완료형이죠. 그럼 어때요? 엑스레이가 여기서 목적어겠죠? 그런데 of로 시작된 전명구, 그걸 꾸미는 형용사구죠. 그런데 어때요? 여기에 관계사가 나온 겁니다. 뭘 써야 하느냐가 문제입니다. 자, 그 안에 분석해 보니까 우선 앞에 사람이 있으니까 who, whose, whom 중에 써야겠죠? 그렇죠? 그런데 그 가운데 어때요? 그래서 무슨 격인가를 찾기 위해서는 아래 문장에서 빈자리를 찾아봐라. 위대한 발견에 의해서. 왜냐하면 반드시 관계대명사 문장 안에는 빈자리가 비어있다. 그리고 관계대명사 문장의 한계는 주어, 동사, 이게 수식어니까 두 번째 동사가 없으니까 끝까지가 다 관계대명사 문장이다. 그것이 person을 꾸미는 것이다. 그래서 아래 문장에 빈자리를 찾아봤더니 이게 주어고 동사고, 그러면 어때요? 이게 보어가 비어있다고 볼 수 있을까요? be동사는 1형식 아니면 2형식이니까 그 자리에 돌다리 두들겨 보기 위해서 집어넣어 봅시다. 사진과 서명은 그 사람이다. 말 되나요? 말이 안 됩니다. 따라서 이것은 이게 여기서 be동사는 보어를 요하는 것이 아니라 일형식입니다. 말 되나 봅시다. 사진과 서명이 이 양식 위에 있다. 말 되죠? 그렇다면 어때요? 아래 문장에 빈자리가 없습니다. 그럼 뭘 써야 할까요? 바로 소유격을 쓰는 거죠. 그래서 답은 whose가 되는 것이죠. 기억하시죠? 왜 이걸 찾았다고요? 선행사가 사람이니까. 그 다음에 격은 아래 문장에 빈자리가 없으니까 아래 문장에서 보고 맞춘 것이죠. 그러면 해석을 해볼까요? 해석을.
자, 전체 문장에 지금 이게 이하의 문장이 이걸 꾸미기 때문에 전체 문장의 주어가 1번이겠죠. 2번이 목적을 해야 하는데 그걸 수식하는 것에서 이걸 먼저 해야겠죠. 이걸 해야 하는데 그걸 꾸미는 절이 있으니까 그 안에 주어가 다시 1번, 2번이 수식어, 3번이 그러니까 이게 저기 1번이 있으니까 이게 2번이 되겠고 하나씩 물러나야겠죠. 이게 2번, 3번, 4번, 5번, 6번, 그 다음 어때요? 수식인 거 7번, 마지막에 8번. 해석하면 어때요? 나는, 본인은, 그 정도 하라고 그러죠. 그 사진과 서명이 이 양식에 있는, 있는이 뭐예요? 바로 형용사 whose를 해석한 것이죠. 있는 사람의 엑스레이를 촬영합니다. 무슨 말이냐면요. 그 병원의 의사가 그 사람을 서명하고 이름하면서 거기다가 써 있는 것입니다. 엑스레이 기사가 촬영을 할 때 말하는 겁니다. 본인은 사진과 서명이 양식에 있는, 양식에 쓰여 있는 그 말이겠죠. 양식에 있는 그 사람의, 그래서 있는 사람의 엑스레이를 촬영합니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자, 본인은 그 사진과 서명이 이 양식에 있는 그 사람의 엑스레이를 수행합니다. 촬영합니다. 예. 자, 우리 이 문장에서요. 자, 전체, 전치사 나왔죠. 전치사는 명사가 옵니다. 그런데 이게 어때요? 저기 대명사, 형용사 다 되는 란 말이었죠. 그래서 어때요? 그 뒤에 lies, 이게 어때요? 뭐예요? 이게 명사거든요. 그래서 따라서 이것은 지시 형용사입니다. 이건 그렇고 형용사고요. 예. 그 다음 어때요? 여기 어떤 관계대명사가 온 겁니다. 뭔가 집어넣어 보세요. 문화와 정신적인 기원. 해놓고 어때요? 자, 두 번째 문장. 자, 관계사 문장의 한계는 두 번째 동사 앞까지다. 첫 번째 나왔죠? 그런데 콤마가 찍히니까 이때 이 콤마는 and하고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다시, 즉, 다른 관계사 문장이 또 있는 겁니다. We pledge the loyalty of our friendship. 그러니까 여기서는 어때요?
자, 해석하면 순서가 뭐겠어요? 자, 우선 빈자리. 자, 문화와 정신적인 기원, 주어, 아니, 목적어죠, 여기서는. 그리고 어때요? 주어고 이게 동사가 되는 겁니다. 무엇을 나누다, 나눠가지다 이런 뜻이죠. 그리고 목적어가 앞에 나와 있습니다. 자, 주어, 동사, 목적어. 그럼 빈자리가 있어요, 없어요? 없습니다. 그러니까 어때요? 이게 allies를 사람이죠. 자, 단체지만 이것은 사람으로 본 겁니다. 그래서 whose를 써야 합니다. Whose를. 예. 저러한 동맹국 이런 뜻입니다. 예. 그 다음 어때요? 예. 아, 거기까지 해서 이게 지금 어때요? 전명구가 끝난 겁니다. 비로소 이게 본문장이죠. 주어, 동사, 그 다음 어때요? 목적어, 그걸 꾸미는 형용사구. 그런데 전체 문장의 주어를 먼저 해석해야 하는데, 거기서 어때요? 주어 동사도 앞에 나와 있는 부사구가 있는 거죠. 전명구가. 그것은 어때요? 주어 동사도 앞에 나가는 것은 세 가지뿐이라고 그랬죠. 호칭, 그 다음에 감탄사, 부사적인 요소. 여기서는 전명구가 부사구가 돼서 문장 앞으로 강조하게 나왔으니까 그걸 먼저 해석하는 겁니다. 그래서 어때요? 해석하면 어때요? 그걸 먼저 해석하는데 여기서 이걸 목적을 전치사 목적 해석하는데 그걸 꾸미는 수식어가 있으니까 이게 1번이죠. 1번, 2번, 아, 참. 아닙니다. 이게 지금 주어가 아니라 목적이기 때문에 여기 1번이죠. 이게. 1번, 그 다음 어때요? 2번이 비로소 요거죠. 2번, 3번, 그 다음 어때요? 4번이 본동사. 그 다음 어때요? 5번. 물론 이렇게 같이 해석한 겁니다. 6번. 비로소 7번이 주어. 8번이 어때요? 요거 전명구죠. 9번이 요거 10번. 해석하면 어때요?